가장 기본적인 공식이나 개념은 안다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풀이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원모양의 탁자에 네 명이 둘러앉는 경우의 수는 네 명을 원탁에 둘러앉히니까 사 빼기 일 factorial, 그렇게 해서 여섯 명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세 명의 남학생과 세 명의 여학생이 원탁에 둘러앉을 때 여학생 세 명이 서로 이웃해야 된다. 남자 세 명이 있고 여자 세 명이 있는데 이 여자 세 명끼리는 이웃해야 된다. 그러면 이 이웃해야 되는 이 세 명을 하나로 묶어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세 명 플러스 요걸 하나로 묶었으니까 전체적으로 네 명. 그 다음에 그래서 이 네 명이 원탁에 둘러앉히니까 삼 factorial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 묶은 여자 세 명끼리, 요 세 명끼리는 순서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세 명이 순서를 바꾸어서 앉는 방법의 수는 삼 factorial. 그래서 육 곱하기 육 해서 삼십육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 번. 어, 에이비를 포함한 여덟 명이 원형의 탁자에 둘러 앉을 때 에이비 두 명이 이웃하여 앉는다. 그러면 이 번에 썼듯이 A와 B를 하나로 묶고 그리고 나머지 여섯 명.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일곱 명이 되나요? 이 일곱 명이 원탁에 둘러 앉으니까 칠 빼기 일 factorial, 육 factorial 곱하기, 그리고 A와 B끼리 순서를 바꿀 수 있으니까 두 가지죠. 그렇게 해서 요게 M이 되고, 다음 A, B가 서로 마주보고 앉는 경우의 수. 그러면 A를 먼저 고정을 시킵시다. 그러면 A가 앉고, 어, A를 앉히는 방법은 한 가지죠. 원형이니까 모든 자리가 다른 사람이 앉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는 모든 자리가 다 동일하기 때문에 한 가지. 그리고 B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A와 맞은편 자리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한 가지. 그 다음에 남은 이제 여섯 명이 이제 원탁에 둘러 앉히면 되니까 사실은 여기가 세 자리가 있는 셈이고 여기도 세 자리가 있는 셈이죠. 그러면 이 여섯 자리가 A와 B가 이미 이 앉아 있기 때문에 이게 다 다른 자리죠. 이게 A의 오른쪽 자리, A의 왼쪽 자리, 뭐 이런 식이 되는 거니까 같은 자리가 한 자리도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여섯 명을 앉히는 방법은 육 factorial 이렇게 되겠네요. 요게 n입니다. 그러면 n 빼기 n을 하라고 했나요? 그러면 육 factorial 곱하기 이에서 육 factorial을 빼니까 육 factorial. 어, 우리가 오 factorial 정도는 좀 외워두십시다. 오 factorial이 일 곱하기 이 곱하기 해서 오까지 곱하는 건데 요게 백이십입니다. 어, 그러니까 육 곱하기 백이십을 하게 되면 칠백이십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소현, 다솜, 경미를 포함한 여덟 명이 원형의 탁자에 둘러앉을 때 소연이의 양옆에 다솜이와 경미가 앉는 경우, 그러니까 소연이를 먼저 앉히고요. 그 다음에 양옆에 다솜이와 경미가 앉아야 되니까 그러면 다솜, 경미 요렇게 앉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경미, 다솜 요렇게 앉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어, 소현, 다솜, 경미를 고정시키는 방법은 두 가지죠. 어, 소연이를 앉히는 방법은 한 가지이고, 여기 소연이죠. 그리고 다솜과 경미를 이 옆에 앉히는 방법은 다솜, 경미 또는 경미, 다솜 이렇게 되니까 요게 다솜과 경미를 앉히는 방법 두 가지. 그리고 어, 얘네들이 항상 요렇게 앉아야 되니까 요거를 하나로 묶으면 되겠죠. 하나로 묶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몇 명이 남았나요? 세 명을 빼니까 다섯 명이 남았죠. 그 다섯 명을 앉히면 되니까 어, 다 다른 자리죠. 이제 고정이 돼 있으니까. 그래서 오 팩토리얼. 어, 여기 답입니다. 그런데 어, 선택지에 보니까 소인수 분해를 했네요. 그러면 이 곱하기 오 팩토리얼은 오 곱하기 사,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오 팩토리얼이죠. 오 팩토리얼 오, 사, 삼, 이, 일. 그러면 요거는 이가 몇 개 있나요? 이의 사 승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돼서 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부모와 다섯 명의 자녀로 구성된 일곱 명의 가족이 원탁에 둘러앉을 때 부모끼리 이웃하지 않게 앉는 경우의 수는 어, 두 가지로 한번 풀어볼까요? 어, 첫 번째 방법은 전체 경우의 수에서 부모끼리 이웃하지 않게 된다고 하면 여사건을 사용해서 전체 경우의 수에서 부모끼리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빼면 되겠죠. 그러니까 전체 가지 수는 어, 총 일곱 명이니까 육 팩토리얼이겠죠. 원형이니까 육 팩토리얼. 거기에서 부모끼리 이웃해야 된다면 부모를 하나로 묶고, 그리고 나머지 자녀 다섯 명인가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여섯 명. 이 여섯 명을 원탁에 둘러앉혀야 되니까 육 빼기 일 팩토리얼. 그래서 오 팩토리얼이 될 거고, 부모끼리는 순서를 바꿀 수 있으니까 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육 팩토리얼 빼기 오 팩토리얼 곱하기 이 이렇게 하면은, 자, 한번 해볼까요? 육 팩토리얼 빼기 오 팩토리얼 곱하기 이. 어, 이거는 자, 오 factorial로 묶고요. 곱하기 육 빼기 이, 이렇게 하면 백이십 곱하기 사니까 사백팔십인가요? 자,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 자, 두 번째는 이웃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면 또 풀이하는 방법 중에 대원칙이 이웃해도 되는 것을 먼저 배열을 하고, 그 다음에 이웃하면 안 되는 것은 그 사이사이에다 어, 배열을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먼저 자녀 다섯 명을 먼저 배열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녀 다섯 명, 다섯 명을 원탁에 둘러 앉히게 되면, 그러면 오 빼기 일 factorial, 사 factorial이 되고, 그러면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그래서 자녀를 다섯 명으로 이렇게 원형의 원탁에 둘러 앉혔고, 그 다음에 부모는 어디에 넣을 수 있나 하면 하나, 둘, 그 사이사이 넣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다섯 자리 중에 두 자리를 선택해서 배열을 하면 되니까 오 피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사 factorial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그러니까 여기 오 factorial이네요. 그러면 백이십 곱하기 사니까 사백팔십이 되겠습니다. 일부터 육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원 모양의 퍼즐 여섯 개가 있다. 이 중 임의로 다섯 개의 퍼즐을 뽑아 그림과 같이 같은 원판에 끼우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됐는데, 어, 일단 여섯 개가 있는데 이 중에 다섯 개 퍼즐을 먼저 뽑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뽑고 그 다음에 배열하는 방법의 수를 곱하면 되니까 여섯 개 중에 다섯 개를 뽑는 방법은 육십오, 그리고 이 다섯 개를 원형으로 둘러 앉히면 되니까 오 빼기 일 factorial, 사 factorial이 되겠네요. 그러면 육 곱하기 이십사 이렇게 되니까 백사십사인가요? 칠 번 어느 인형 가게의 원 모양의 탁자에 서로 다른 곰 인형 두 개와 서로 다른 토끼 인형 네 개를 진열할 때 곰 인형 두 개가 서로 이웃하게 진열하는 경우의 수는, 그러니까 곰 인형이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토끼 인형이 네 개가 있는데 곰 인형 두 개는 서로 이웃해야 된다. 그럼 이웃해야 된다면 하나로 묶으면 되겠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하나, 넷, 다섯 개. 다섯 개를 원탁에 둘러 앉히니까 사 factorial. 그리고 곰 인형끼리는 순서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 요렇게 하면 사십팔이 되나요? 다음 팔 번. A 브랜드의 서로 다른 과자 세 개와 B 브랜드의 서로 다른 과자 세 개를 그림과 같이 원탁 위에 원형으로 올려놓을 때 A 브랜드 과자와 B 브랜드 과자를 교대로 올려놓는 경우의 수는, 자, 이거는 뭐 이렇다란 얘기죠. 그 뭐 예를 들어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교대로 A, 어, B 브랜드의 과자를 비 원, 비 투, 비 쓰리라고 하면 비 원, 비 투, 비 쓰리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먼저 이것도 어, 얘 A 과자 세 개를 먼저 배열을 해서 원형에 배열을 해서 고정을 시키고 그 나머지 자리 세 개에 어, B 브랜드 과자를 배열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A 과자 요 세 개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방법은 삼 빼기 일 factorial이 될 거고, 그리고 이 A 과자 세 개를 배열을 했으면, 배열을 하고 나면 나머지 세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세 자리는 모두 다른 자리가 됐기 때문에 이 자리에 B 브랜드 과자 세 개를 배열하는 방법은 직순열과 같죠. 그래서 삼 factorial, 그래서 이 곱하기 육 해서 답은 십이가 되겠습니다. 어, 자, 구 번. 서로 다른 여섯 가지의 색을 모두 사용하여 다음 주어진 도형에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십시오. 정삼각형 여섯 개로 이루어진 정육각형, 이 정육각형의 여섯 가지의 색을 칠하기 때문에 원형이네요. 다 동일한. 그러니까 어, 육 빼기 일 factorial, 오 factorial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정오각형 한 개와 합동인 등변 사다리꼴. 그러면 어, 여기에서 특별한 놈이 요거죠. 이 나머지는 다 이 둘레고 요 놈이 하나 특별하니까 이 특별한 가운데에 하나를 먼저 칠합시다. 그러면 여섯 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가운데를 칠하고, 그리고 나머지 다섯 개를 이 둘레에 칠해야 되는데, 이 나머지, 어, 요, 요거는 원, 원형, 원순열이죠. 원형이니까. 그래서 사 빼기 오 빼기 일 factorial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계산은 할까요? 육 곱하기 이십사, 그러면 요거는 백사십사가 되겠네요. 오 factorial은 아까 우리 백이십이라고 외워두기로 했죠. 자, 다음 십 번. 빨간색과 파란색을 포함한 서로 다른 여섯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하여 날개가 여섯 개인 바람개비의 각 날개의 색칠을 하려고 한다. 빨간색과 파란색을 서로 맞은편의 날개에 칠하는 경우는 어, 지금 현재 빨강과 그 다음에 파랑이 있고, 요 그리고 나머지 네 색, 서로 다른 네 색이 있습니다. 그런데 빨강과 파랑은 서로 맞은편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아까와 마찬가지로 빨강을 어느 한 자리에 먼저 고정을 시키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쪽 자리에 고정을 시켰다고 할게요. 그러면 빨강을 고정시키는 방법은 한 가지. 그 다음에 파랑은 반대편에 와야 되겠죠. 반대편에 와야 되니까, 어, 자리도 한 가지죠. 그리고 나머지 네 색은 다 다른 자리가 됐기 때문에 직순열로 보고 사 팩토리얼. 그러면 이십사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십일 번. 그림과 같이 정육각형을 육 등분한 도형에 빨강, 주황, 노랑, 초, 파, 보 모두 사용하여 칠하려고 한다. 이때 빨간색과 보라색이 서로 이웃하지 않도록 칠하는 경우. 자, 이것도 아까 했었죠. 그래서, 어, 전체에서 빨강과 보라색이 서로 이웃하도록, 이웃하는 경우를 빼면 되겠죠. 그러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어, 여섯 가지니까 오 팩토리얼, 요게 전체 경우의 수고요. 그러면 백이십이 되겠네요. 이때 빨강과 보라가 이웃해야 된다. 그러면 빨강과 보라를 하나로 묶고, 그리고 나머지 몇 색인가요? 네 색. 그러면 전체적으로는 다섯 색. 그래서 다섯 가지를 원탁에 둘러앉히니까 사 팩토리얼. 그리고 빨강과 보라는 순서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곱하기 이. 그러면 사십팔이 되겠네요. 그래서 백이십 빼기 사십팔을 하게 되면 칠십이인가요? 네. 자, 십이 번. 그림은 밑면이 정사각형이고 옆면이 모두 이등변 삼각형인 정사각뿔이다. 이 정사각뿔의 다섯 개의 면에 각각 한 가지 색을 칠할 때 다섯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하여 칠하는 경우의 수는 다섯 색을 모두 치-, 사용해서 칠한다고 했는데, 그럼 여기서 보면 일단 가장 특별한 게 이 밑면이죠. 이 밑면에 칠할 색 한 색깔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섯 개 중에 하나를 고르고 그 다음에 남은 네 색을 이 둘레에 이렇게 칠하면 되는데, 이거는 원순열이죠. 다 동일하죠. 그러니까 삼 팩토리얼이 되겠네요. 그러면 답이 삼십인가요? 그 다음 어, 그림은 두 밑면이 크기가 서로 다른 두 다른 정사각형이고 옆면이 모두 합동인 등변 사다리꼴로 이루어졌다. 옆면이 모두 합동이다 이렇게 했으니까 옆면은 원순열이 될 거고, 이때 이 사각뿔의 여섯, 여섯 개 면에 서로 다른 여섯 개의 색을 모두 사용하여 칠한다. 그러면 일단 이 밑면과 윗면에 칠할 색 두 개를 먼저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육 씨 이가 되고, 그리고 이 선택한 두 색깔이 예를 들어서 뭐 빨강 파랑이었다면 윗면에 빨강 아랫면에 파랑을 칠하는 방법도 있고, 그, 그 다음에 거꾸로 뭐 빨강 파랑 이렇게 칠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씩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윗면과 요거는 윗면과 아랫면에 이렇게 칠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옆면은 원순열이기 때문에 네 색을 원순열 하게 되면 사 빼기 일 factorial, 삼 factorial 이렇게 되겠네요. 어, 계산은 생략하겠습니다.